섬진강 둘레길을 걸으려면 이 시장통으로 들어와야 돼요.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짠! 그러면 이렇게 데크길이 나와요. 네. <clears throat> 차박은 저기 다리 밑에서 차박 하면은 됩니다. 여기가 좋아요. 차박하기가. 여기 다 있잖아. 마트도 많고 식당가도 많고요. 아, 여기 보 만드냐고 그때 공사했었구나. 지금 공사 다 끝나갖고서 뭐 깔끔하네요. 보 만들었네, 여기 보. 네. 그리고 여기 이제 목욕탕은 저기 쌍에서 올라가다가 보면 온천 목욕탕이 있어요. 거기에서 하면 되고요. 자, 여기 섬진강 따라서 계속 이렇게 걸어갑니다. 이제 <clears throat> 아주 오래전에 저는 이 섬진강이 좋아가지고 이거 데크가 생기기 전에 이 섬진강길을 내가 개척해서 다 걸었어요. 저기 곡성에서부터 저쪽에 섬진강 하구까지 다 걸었어요. 다 걷고 보니까 뭐 이게 이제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생긴 지 한 10년밖에 안 됐을걸요. 그런데 다 걸어 보니까 그 좋은 코스가 있어요. 그 곡성에서부터 하동 포구까지가 제일 좋아요. 아주 이게 데크도 잘 돼 있고 아주 좋은데 간전에서부터 화개까지가 안 좋습니다. 거긴 계속 이제 신작로 따라서 걸어야 되고 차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요. 거기는 완전 비추예요. 그 간전면에서 화개까지 그 길만 한 20여 킬로 정도, 한 10킬로, 15킬로 정도 되려나? 그거만 패스하고 곡성에서부터 요까지 걸으면 아주 좋아요. 곡성도 강 건너길, 산 밑에 자락길을 걸어야 돼요. 그래서 구례구역으로 와서 사성암 쪽으로 가면 또 이렇게 데크길이 잘 나져 있어요. 곡성에서부터 요 화개까지 그 간전면 코스는 빼면 여기가 한 40km 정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화개에서부터 하동 포구까지는 한 30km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면 뭐 중간중간에서 뭐 차박, 스텔스 차박을 하면서 이 섬진강을 즐길 수가 있죠. 여러분에게 아주 강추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이 길을 끝까지 못 걸어요. 금오산 갔다 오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를 소개해 드리고 싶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잠깐 조금만 걷는 거예요. 아까 오면서 하동포구에서 한번 찍었고, 또 그 다음에 하동 송림공원에서 또 찍었거든요. 그게 먼저 올라갈지 나중에 올라갈지 모르지만 그거 감안해서 영상 보시면 되겠어요. 너무 좋아요. 이 길이. 여름에는 풀이 무성하잖아요. 그러면 이 관리를 다 해갖고 풀도 다 베어 놓더라고요. 이게 보수를 해. 아주. 네. 지금도 여기 다 보수했네요. 예, 이렇게 보면. 자, 데크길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강추. 섬진강길 강추예요. 네. 이 길 이름이 따로 있기는 한데, 저는 그냥 섬진강 둘레길, 뭐 저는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. 네, 섬진강 따라서 섬진강을 끼고 계속 걷습니다. 네. 여기는 송림공원입니다. 네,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, 천연기념물 제445호래요. 여기 너무 좋아요. 이게 송림이, 이게 얼마나 큰 자산이에요. 정말 큰 자산이지. 이게 정말 좋아. 여름에도 좋고 아주 좋아요. 저는 여기 너무 좋아해요. 그 섬진강도 너무 좋아하지만 이 섬진강에 뭐 이런 트레킹 코스라든가 이러가 하동 송림이라든가 또 하동 포구 같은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섬진강이 더 좋아. 그래서 지리산이 더 좋아. 아, 참 좋아. 이렇게.
참 오래전에는, 아주 오래전, 10년도 더 됐었던 것 같아요. 이 뚝방 아래로다가 잔디밭이 있었거든요. 근데 우리가 거기에서 정말 비박했지. 그리고 이 송림공원을 걷고 섬진강을 걷고 그렇게 여기를 느꼈어요. 그런데 지금은 그 뚝방 아래에 잔디밭이 다 없어졌어. 다 깎아가지고 이 뚝을 더 정돈을 했더라고요. 아, 너무 좋아. 강아지도 있고 나도 우리 강아지 데리고 오고 싶다. 여기서 이제 뭐 비박 같은 거는 못하지만, 텐트는 못 치지만 스텔스 차박은 충분히 가능해요. 그래서 저 철다리 밑에 있죠. 거기가 스텔스 차박하기가 좋습니다. 여기 송림공원 주차장은 단속을 너무 심하게 해. 그래서 못해. 예, 차박도 안 돼. 스텔스도 안 돼. 예. 저 건너가 이제 광양이고요. 예. 너무 좋죠. 아, 좋아. 그래서 화개서부터 송림을 거쳐서 하동 포구까지 걸으면 거의 한 30km 되거든요. 딱 좋잖아요. 1박 2일 코스로. 중간에서 뭐 차박해도 되고 그러죠. 아니면은 화개장터 쪽에 차박할 때 또 있거든요. 그쪽이든가 아니면 여기 송림이라든가 또는 그 하동포구 쪽에 스텔스 차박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 되지. 예, 아주 좋습니다. 여기가 하동포구예요. 이거 새로 해놓은 것 같으네.
여기도 화장실이 있어서 스텔스 차박은 괜찮을 거예요. 예전에는 텐트도 많이 치고 그랬는데 지금은 막 하도 못하게 하니까 단속들을 많이 하니까 또 눈치도 보여갖고 지금은 텐트를 조금 못 쳐요. 자중하고 그냥 차박으로 많이 하지요. 섬진강이 참 좋아요. 아, 멋있지. 아, 좋다. 난 봐도 봐도 좋아. 이렇게. 응.